미래의 다양한 직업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종로구에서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진로 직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아이들은 평소 관심 있었던 직업을 직접 체험해보면서 꿈을 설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지현 기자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생생한 설원에서 스키를 탑니다. 팔을 움직여 스키의 방향과 속도를 조정합니다. VR 화면을 보고 높은 곳에서 점프를 하며 담력을 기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코딩 체험, 코딩 블록을 맞춰 주행 방향과 속도를 설정합니다. 설정해놓은 값대로 자율주행차가 이동합니다.
평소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이번에 하면서 이런 것도 재미있구나를 느꼈고 한번 이렇게 흥미를 가져봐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종로구 마로니에 공원에서 진로직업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박람회는 크게 코딩과 로봇, 3D 등 미래 유망직업 존과 특수분장사, 연극배우 등 현재 인기가 높은 직업을 체험하는 현대존, 한복 연구가, 매듭공예 등 전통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전통존으로 구성됐습니다. 이외에도 미래직업체험관과 진로직업 선생님이 직접 아이들의 진로를 설계해주는 공간도 마련됐습니다. 아이들은 평소 접하기 힘들었던 직업들을 직접 체험해보기도 하고 선생님과 진로에 대한 이야기도 나누며 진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보기도 합니다.
플로리스트랑 연극배우 그리고 진로 상담도 받고 제 꿈에 대해 뭘 해야 될지 알게 되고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번 진로직업 박람회는 올해로 4회째로 관내 9개 중학교와 1개 초등학교 등 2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진로직업 체험지원센터를 통해서 학생들에 대해서 체험교육을 많이 시키는데, 그런 걸 하다 보면 학생들이 희망하는 그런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요구하는 게 있어서 그런 거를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런 체험시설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날 박람회 이외에도 종로구에는 진로직업체험지원센터가 있어 토요 직업체험 등을 통해 평소에도 다양한 진로를 탐색해 볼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송지현입니다.